자, 삼십사 번 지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빈칸 유형이었죠. 행동보다 품성에 중점이 맞춰질 때 우리는 더 바람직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행동에서 품성으로 초점을 옮기면 선택을 달리 어, 평가를 하게 해주죠. 그래서 행동보다 어떤 사람인지에 어, 초점을 두게 된다는 거지. 음, 내신 중요도는 어, 별 어, 두 개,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지문이고요. 자, 심리학자인 브라이언이 알아내길 목적절 접사 that이고요. 자, 우리가 어, shift A from B to C 하면은 자, 여기 있는 목적어를 행동에서 성격으로 바꿀 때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사람들은 다르게 그 선택을 평가를 해요. 어, 원래 여기 shift부터 여기 캐릭터까지가 어, 빈칸으로 출제가 되었던 어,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휘를 음, 뭐 다르게 평가한다라든지 어, 이런 부분의 어휘를 어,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글 순서 첫 번째. 자, 그의 팀은 음, 속이는 것을 절반으로 삭감을 할 수가 있었어요. 뭐 하는 것 대신에 어, 속이지 마세요 라는 문구 대신에 그들은 그 어필을 change A to B죠. Please don't be a cheater. 부정행위자가 되지 마세요 라고 바꿈으로써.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 부분이 어, 행동이 될 거고 여기서는 음, 품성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urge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쓰는데 그게 수동태가 되면 be urged to 부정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속이지 말라고 강요를 받을 때, 어, 이 부분은 어법 나온 학교 어법 챙겨주고요. 음, 당신은 그것을 할 수 있고 부정행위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거울 속에서 도덕적인 사람을 어, 마주를 하게 되죠. 음, 자기는 그래도 뭐 크게 죄책감을 안 느낀다는 건데 정당화시키고요. 그러나 음, 이 부분은 문장 집어넣기 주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음, 글 순서 두 번째 잡고요. 여기서도 지금 수동태지. 부정행위자가 되지 말라고 어, 얘기를 들으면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품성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이런 자리에 행동이냐 아니면 품성이냐 이런 자리에 뭐 어떤 단어 들어가야 될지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 행동이 그림자를 드리우죠. 부도덕성이 당신의 정체성과 결부가 되어지죠. 그 행동을 훨씬 덜 매력적으로 만들면서 분사구문이고요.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나 또는 이런 부분 아니면 이런 부분에 어, 어휘나 빈칸 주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음. 이 지문에서는 이 문장이 좀 많이 어휘적으로 중요하고요. 자, 속이는 것은 하고 주격관계 대명사 수일치해주고 그 다음에 이 자리에 어, 피피죠. 수동태 형태인데 결과의 논리에 따라 평가가 되어지는 독립적인 행동이에요. 이 부분도 어휘 체크해 두고요. 음. Get away with 이 부분은 음, 벌받지 않고 넘어가다 모면하다 어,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부정행위를 하고도 벌받지 않고 넘어갈 수가 있을까?
부정행위자가 그래서 속이는 사람이 되는 것은 음, 그래서 이 부분에도 cheating이 아니고 cheater라는 거 체크해 두고요. 줄치해주고, 자, 자의식을 음, 환기를 시키죠. 여기에 어휘 체크해 두고요. 여기도 어휘 체크해 두고요. 어, 적절함의 논리를 음, 촉발을 시킴으로써 어, 나는 어떤 종류의 사람이고 내가 어, 어떤 누가 되고 싶은지를 그 다음에 글 순서 세 번째 잡고요. 자, 이러한 증거에 비춰 보아서 고려를 해본다면, 그럼 여기서 in light of 대신에 뭐 considering이라든지 그런 거를 집어넣어도 되겠죠. 음, 브라이언은 suggest 다음에 that 생략 가능하고요. 여기서도 should가 생략 가능하겠죠. 음. 자, 우리가 좀 더 사려 깊게 명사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suggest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음, 받아들이다, 포용하다, 사려 깊게 이 부분 어휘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음, 술 마시고 운전하지 마세요. 이것이 어, 자, 다음처럼 바꿔 말해줄 수가 있겠죠. 어, 음주운전자가 되지 마세요라고. 자, 같은 논리가 독창성에도 적용이 되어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수동태고요. 아이가 어, 그림을 그릴 때 음, 그 작품이 창의적이라고 부르는 것 대신에 우리는 네가 창의적이다라고 말할 수 어, 있겠지요. 음, 그래서 뭐 이 부분에 어, 빈칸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뭐 우리 학생들한테 비교하면은 음, 공부를 음, 게을리 하지 마세요 보다는 어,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이 되지 마세요 뭐 이런 식의 말이라는 거죠. 어, 주제, 요지, 제목, 그 다음에 음, 글 내용과 관계된 어휘나 빈칸이 아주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글 순서나 문장 넣기, 뭐 또는 음, 글 내용과 상관없는 무관한 문장 나올 수 있는데 뭐 그거나 뭐 요약문 이 정도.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쪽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나왔을 때 잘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